음, 안녕하세요. 한 분 들어오셨네요. 유튜브 라이브. 아, 아직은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시는구나. 안녕하세요. 한 분 들어오셨네요. 좀만 더 들어오시면, 어, 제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페북에 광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신제품 고 안내 방송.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라이브 오세요. 자, 세 분이 오셨네요. 어, 어떤, 예, 잠시만요. 채팅이, 예, 실시간 글 오랜만에 보신다고요? 예. <laughs> 예, 지금 어쨌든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동안, 어, 제가 bass mute로 판매하고 있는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주 지켜보고 계셨군요. 자, 이 새로 들어온 bass muter는 bridge에 장착하는 두 가지 제품군이 있는데요. 기존에는 저렴하게 이만 뭐 얼마짜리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bridge 이렇게 끼우는 방식의 palm mute를 저희가 사용했었습니다. 요거 좋죠. 예, 가격도 저렴하고 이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해서 베이스 bridge에 이걸 걸고 mute를 하는 방식인데, 하나 단점은 이게 플러스 이제 가격대 성능 비대로 그대로 가는 건데요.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이 bass mute에는, 어, 펌, 펌프, 이 Gruv Gear 펌프에는 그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palm mute의 강도를 결정할 수 있는 장치가 없고, 그 다음에는 오 현까지밖에 맥시멈이 없죠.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bass mute는 사 현, 오 현, 육 현용으로 나오고 있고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장점은 그 강, bridge에 직접 대는, bridge에서 줄에 대는 방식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줄만 mute할 수도 있는 획기적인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전에 쓰던 이 bass mute 제품은, 아이고, 아, 한번 소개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laughs> 네. 이걸 장착한 제 베이스에 지금 장착했는데요. 이 bass mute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제 육 현 베이스 이렇게 달아놨는데요. 요렇게 생겨서 장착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레버로 영 단계부터 한 단계씩 올려서 총 세 단계에 걸쳐서 bass mute를 할 수 있고요. 그 효과를 한 번씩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베이스 중립 상태에서 예를 들어 이를 튕기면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한 단계 mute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는 바와 같이 움직일 때 이 saddle에 스폰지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죠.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개방현 정도에서 느낄 수 있는데, 그쵸? sustain 줄었죠. 자, 원래 mute를 안 한 상태에서는, 아, 이거 <laughs> 개방현 mute를, 자, 이런 sustain인데요. 일 단계 mute 조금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 mute 확 줄었죠. 자, 이 단계 mute 상태에서 쳐볼게요. 그 다음에 삼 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센 mute.
엄청나게 줄었죠? 자, 이 상태로 front 픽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되게, 어, <laughs> 재밌는 소리가 나죠? 그럼 rear 픽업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ear 픽업만 쓴 상태에서 팝 mute가 가장, 아, 네, bass mute가 가장 세게 작동하는 상태예요. 원래 mute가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 톤 뉘앙스가 바뀌었죠? 가장 세게. 예, 확실히 이렇게 mute 되는 걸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부터 이 단계에 걸쳐서 영, 일, 이, 삼 총 세 단계에 해당했는데요. 지금 일 단계, 이 단계, 자, front로 해볼게요. 삼 단계. 자, 이렇게 해서 팝 mute를 안 하고도 이렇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왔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현은 저만 데모로 받은 거고요. 오 현과 사 현 제품이 각각 크롬색과 블랙 색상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거 홈페이지에서 구입하실 수 있게 곧 메뉴 올릴 테니까요. 음, 많은 분들의 구입, 어, 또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편해요. 이렇게 편하게 mute할 수 있는 장치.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그루브기어 펌프랑은 다른 제품입니다. 요거는 줄에 이렇게 끼워서 mute하는 방식이고요. 강도를 조절할 수 없지만 가격은 저렴하고 성능도 뛰어납니다. 하지만 이 bridge에 끼우는 이 방식은 여러 베이스에 모두 사 현, 오 현 장착 가능하고 강도를 여러분들이 조절할 수 있다는 면에서 탁월합니다. 육 현은 저만 쓰려고 가져왔어요. 한동안 육 현은 아, 앞으로 이 물건 다 빠질 때까지는 안 들어올 것 같고요. 일단 지금은 전 블랙 색상을 장착했는데 크롬 색상은 보는 바와 같이 어, 여기 밑에 쇠판 일부 어, 안쪽 부품이 검, 저기 크롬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취향대로 블랙이나 크롬 장착하시면 되고요. 베이스 mute가 필요하신, 예, 양변 테이프로 장착합니다. 그래서 slap 사운드도 이렇게 변하겠네요. 치면 이렇게 나오는 slap 소리를 가장 강한 mute로 하면 <laughs> 예. 예, 이렇게 bass mute해서 연주해봤습니다. 다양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 간단히 방송했지만 곧 저는 이제 쇼핑몰 택배도 보내고 나머지 업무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장착되는 bass muter입니다. 가격은 각각 오 현, 육 현, 십오만, 십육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유럽 현지가는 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네. 네, 단계가 조절이 돼요. <laughs> 그래서 단계 조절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어, 장착하는 법은 양면 테이프로 장착한 다음에 요 부품을요, 여기 보면 이 간격을, 어, 브릿지처럼 여기, 어, 새들 나사가 들어있어요. 아, 그 뭐라 그러지? 그 육각 렌치가, 예, 육각 렌치가 달려 있어서요. 아, 제가 유튜브 영상에 있으니까 유튜브 그거 베이스 장착 외국인이 한 거 있는데 그거 하나 퍼다 올릴게요. 어, 육현 렌치가 여기 있어서, 아, 아니, 육각 렌치가 있어서 그걸 돌려서 각각의 현 간격을 또 조절하면 됩니다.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품을 열게 되면 이와 같은 본체 뒤에 양면 테이프 있고요. 그다음에 육각 스크류, 이거 알죠? 렌치입니다. 그다음에 네 개의 사현 베이스 같은 경우 네 개, 오현 베이스엔 다섯 개의 스폰지 폼이 스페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하다가 뭐 낡으면 다시 교체하라는 얘기죠. 교체하는 법은 뭐 강력 본드로 되어 있으니까 뭐 하는 법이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뭐 복잡하지 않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것이 이제 브릿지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브릿지 이렇게 장착하게 돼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조절하는데, 여러분들이 장착할 때 브릿지와 수평으로만 장착하면 돼요. 그러니까 브릿지에 가까이 붙을수록 성능은 좋습니다. 브릿지에 뒤로 가까이 붙을수록 우리가 palm mute 하는 게 브릿지 바로 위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갈수록 성능이 탁월하고 좀 앞으로 빠질수록 그 퀄리티가 좀 저하되겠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브릿지에 붙여서 하는 건데요. 일 단계일 때 요 셋, 요 부품들이, 요 부품들이 모두 닿지 않는 상황에서, 요 부품들이 모두 줄에 닿지 않는 상황에서 간격을 놓고 조절한 다음에 움직여서 닿는 걸 보고 여러분들이 여기를 만져서 조절하게 됩니다. 음, 여기에 보면 스크류가 있죠? 이 스크류를 돌려서 앞뒤 간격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스크류 돌려서 위아래 간격을 조절해서 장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새로운 버전은 이 조절하는 부분을 위로 달아놨는데 제 거는 구형이라 앞쪽으로 달려 있어요. 좀 약합니다, 제 거는. 그러니까 어, 제 거는 데모로 이제 선물 받은 거라서 구형을 줬어요. 그래서 플라스틱도 얇고 한데 새로 나온 것들은 이 플라스틱도 튼튼하고 어, 조절하는 부분이 위로 달려 있어서 좀 더 탁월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왕 보낼 거면 내 것도 좀 새 걸로 보내주지, 제 거는 또 옛날 걸 구형 모델로 보내줬네요. 데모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착한 후에 현 간격에 따라서 이 위에 나사 육각 렌치로 돌려서 육각 렌치를 여기 꼽아서 돌려서 위치를 조절하면서 다시 조이면 그 위치에 픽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브릿지 조절을 하듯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가면서 이 강도를 여러분들이 임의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삼 단계에 갔을 때도 나는 예를 들어서 로우 현만 강하게 뮤트되고 아래 현은 강하게 뮤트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라고 할 땐 그걸 조절하면 되겠죠. 간격을. 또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뮤트 강도를 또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픽스된 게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현 간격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건 여러 가지 브릿지 형태 다 아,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심-, 어, 여러 가지 현 간격 스페이스에 어, 충분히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명하게 잘 만든 브릿지 장치죠. 자, 요렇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구입 문의는 RIDINBASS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저는 홈페이지에 요, 곧 요 메뉴 올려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팜 뮤트를 할 때 보면 이제 엄지를 이렇게 되고 쳐가지고 이제 빅터 호튼처럼 치게 되잖아요. 엄지와 이렇게 이 간격의 테크닉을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일반적인 two finger picking이나 three finger picking에서도 빠르게 그 핑거 피킹에서도 뮤트된 어떤 working 베이스 톤 같은 거, sustain 짧은 베이스 톤을 원하실 때는 이런 장치를 이용하셔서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설치도 매우 간단하고요. 외국 유튜버가 자세히 올린 게 있으니 제가 그 영상을 퍼서 홈페이지 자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